놀았어요, 진짜.
어, 어, 어.
나왔다, 나왔다.
내가, 내가 경고했어. 아무도 자르지 마. 이거 다 써.
아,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아. 아, 나 성격 진짜 이상한 것 같아.
어.
조금만 뭐 해도.
더워서 그런가 봐. 이 요즘 나이 더우면 이렇게 툭 치면 짜증나잖아. 이렇게 툭 치면, 아, 아씨.
아이씨.
스트레스 왜 받아? 스트레스 많이 받아? 이거 스트레스 아니고 킹 받는데? 킹! 받는다.
아, 그래서 너희들은 스트레스 같은 거 받으면 어떻게 풀어?
매운 떡볶이, 오돌뼈 이런 거 빨간 거 있지,
아,
어.
마라탕. 나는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 빨간 게 땡기더라.
빨간 맛 꿈의 허리.
어, 궁금해, 허니. <laughs> 그럼 스트레스 받으면 뭔가 하는 나만의 힐링 같은 거 있어?
일정 끝나고 퇴근하면 혼술?
혼술만큼 또 야무진 게 없지.
근데 맞아.
혼자 술래잡기.
자, 혼자
자,
어,
술래잡기.
자, 숨어!
건전하지 못했다. 미안, 미안, 미안.
잡는다!
거울감 내고 있고.
어, 누구야?
근데 누가 숨은 거야?
이 아이템 보면 어떤 거 만드는지 다들 오시나요?
얼그레이 하이볼 만들어 먹나요?
누가 더 맛있게 만드나? 오케이.
아.
<laughs> 저 사실, 저 사실 이거 너무 탐났습니다.
<laughs> 같은 거 맞네.
나 롯데월드에서 머리띠만 파는 줄 알았지 뭐야.
우와. 이빌.
어, 귀여워. 어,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. 어, 저는 우선 위스키를 삼십 밀리리터 넣었고요. 진짜 요리는 계량이에요. 어, 저는 저기 딱 계량하는 대로 하면 딱 맛있게 될 거기 때문에.
어. 주는 얼음.
저는, <clears throat> 저는 논 알코올로 할 거기 때문에.
저 얼음밖에 없고.
어. 살짝 얼굴이 빨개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위스키는 이십 밀리리터만 넣었고 이 얼그레이까지 넣어놓은 상태입니다.
아, 무거워요.
<laughs> 정확한 계량을 하기에 너무 바들바들 떨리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.
어, 근데 레몬도 이거 즙 짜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즙 한번.
잠깐, 자, 괜찮, 괜찮아?
역시.
팔도 괜찮아?
너 납치된 거야.
아, 이거 잘 잡아주세요.
<laughs> 펌핑 중. 팔도 괜찮아?
너 납치된 거야.
짠.
와! 백반 마셔요. <laughs>
진짜.
다 두입 좀 먹자.
아, 밥 찍었어요.
아저씨! 조용히 마십시다. 새로운 힐링템을 지금 가, 갖다 놨어.
그냥 근데 말했어.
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롯데월드에 파는 거 아닌가요? 이거 스퀴시 이거 월드 아이스 그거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아이스월드 향도 나.
아이스 월드. <laughs> 짠.
취한다.
이건 곰팡이인 것 같은데요. 이게
<laughs> 딱, 딱 놓고. 어, 아.
오, 이거 이뻐, 이뻐. 와, 이거, 그러니까.
와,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신기하다. 너무 좋아해. 왜 이렇게 좋아해?
삑사리 나 계속. 약간 안정.
오, 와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이거 진짜 신기해요. 긁으면 밑에 색깔이 보인다니까.
아, 이거 좋다.
이거 진짜 신기해.
나 이거 초등학교 때는 다 해놓고 검정색으로 다시.
어, 그거 다 하고 나면 나 알지?
그니까, 그니까.
여기까지 까매지는 거. 팔도, 팔도 끝까지 까매지는 거.
저희 걸작이 완성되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짠!
따단.
환상의.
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 다 탐나시죠?
네, 완전 너무 갖고 싶어요.
아, 이거 너무 갖고 싶어요.
그러면 미니게임 해서 이긴 사람한테만 다.
너무 갖고 싶지?
<laughs> 안 그렇겠지?
못 참겠지? 갖고 싶지?
그러면 어, 그럼 누가 이기는 거예요?
그 표면 장력 그거 그거
진 사람이 이제 누가 더 열심히 했는지
열심히 했는지
아, 자기는 못 고르고?
골라주시면 돼요.
요거 요거 처음은 좀 가득 따라주는 게 또 아 대충 한 여기까지만 해주고 스무스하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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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무스하게. 불안한데?
아 이거
아!
아 짜증나.
야!
아,
흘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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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렸어.
흘렸어요, 흘렸어요.
네?
이제 승자를 골라주셔야 되기 때문에 뭐 어떻게 고를까요?
어. 아, 우리는 너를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. 우리
장점 세 가지씩 말해보시오.
아, 장점.
아, 아,
아, 잠깐만.
오늘
저는 일단 손가락이 열 개야.
아, 아, 그치. 이렇게 어, 팔에 탄 자국 참 매력 있어.
발가락도 열 개야. 아, 매력이 타이밍 포인트.
아, 이거 매력 있어.
승자는 제니퍼!
아, 아니 왜?
오늘 너무 태웠어.
<laughs> 아, 오늘 열심히 너무 열심히 태워봤어.
너무 불태웠어.
딴. 아, 그래도 다 같이 열심히 했으니까 하나씩 나눠주겠어.
음, 자, 컵 주세요.
좋아. 아, 니퍼, 제니퍼, 너는 뭐
제니퍼, 제니퍼.
나 아이스크림.
이거?
<laughs> 의외의 선택이었어.
오, 어, 왜 그래?
선택이었어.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어떻게 다들 힐링이 좀 되셨는지.
아, 너무 됐지.
오늘 막판에 너무 잘 됐어.
<laughs> 진짜 너무 제일 우리 셋 중에 제일 잘 논 사람.
아까 하이볼이랑 저거 때는 어,
우리 셋 중에 제일 잘 놀았어요, 진짜.
이거 편집하지 마요.
아, 아 이거, 아 이거 클립 나왔다.
이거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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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했어.
아 이거 클립 나왔다, 나왔다. 아 이거 클립 나왔다. 아 이거 나왔다, 나왔다.
아무도 자르지 마. 이거 다 써.
아 이거 나왔다, 나왔다. 아, 아 힐링한 거 맞죠? 아 힐링 너무 신나가지고.
막판에 막판에 힐링 너무 했는데. 잠깐, 나는 여기는 어, 여기는 힐링이 됐고 나는 킬링이 됐고 <laughs> 나는 난 킬링이 됐고 여기는 힐링이 됐다.
아 과했다, 과했다. 어, 힐링 됐다. 아 여기 진짜 킬링해졌다.